구독은 했니? 안 했으면 지금 당장에.
야, 이렇게 대단한 월클과 합방을 처음 하다니.
아니 잠시만, 그 전에는 텐션이 정말 남다르시네요, 정말.
그렇습니다. 아하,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 저 아프리카 TV 방에서 하는 거는 처음이에요.
아, 진짜요?
네, 야외에서 한 번 그때 잠깐 해보고 방에서 이렇게 막 장비 다 완전히 풀세트라고 하는 이게 다 있어갖고 하는 거는 진짜 처음이라 대박이에요. 와.
그런데 그게 있습니다. 이제 이분들은 이제 약간 하드코어기 때문에 그래서 <laughs> 조금은
네. 네네. 거칠죠?
궁금하신 거 있으지 않으세요? 뭐 이번에 유튜브 계정 만드셨다고 하시던데.
오픈했습니다.
네.
유튜브 오픈! 야!
아, 잠시만요. 여기 아프리카. 저는 근데 감히 생각하는데 제일 잘 되실 것 같아요.
아!
아, 왜냐면, 아, 진짜 이거는 입 바른 소리가 아니라 마술 컨텐츠 제대로 된 탑급이신데, 국내 탑급이신데, 올해 안에요?
올해 안에!
100만 명 갑니다.
정말입니까?
진짜요.
저도 월클 100만 명 올해 안에?
네.
나 정말로? 나 200만 되면 마술사 때려치.
진짜로. 그냥 아프리카로 시작하세요, 이왕. 이렇게 된 김에. 저를 입문으로 통해가지고 오늘 방송 데뷔 날인 거예요.
나 근데 아, 그래요?
네.
나 그럼 리액션 하나 만들고 갈까요? Mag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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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파파라치라고 제 대표 리액션이 있거든요. 감미연님이 옛날에 파파라치 됐었어요. 아, 뭐 파파라치.
알죠, 알죠. 그거 봤어요.
네.
봤어요. 페이스북에서 봤어요.
그래서 그거 아까 꼬미님께서 사실은 초반에 쏘셨었는데 300개 주시고 한번 보여드리라.
보여주세요. 파파라치 let's go. <laughs> 이걸 라이브로 보다니! 이걸 라이브로 보다니!
하나 둘, 하나 둘. 한번 찍고.
진짜 월클리기 어려워! 정말 세상에 꽁이 없어! 정말 꽁이 없어!
한 번 더.
야! 야! 야!
이제 마지막에. 이제 돌리세요. 오, 잘하시는데요?
아니
가져가세요, 이 리액션. 한번 찍고.
진짜 월클.
저 여튼간에 그래서 일단은 저희 집에 오시면 항상 준비 드리는 게 있어요. 이제 팡머니 밥상, 갱숙이 밥상이라고.
뭐야? 네네. 갱숙이가 누구예요?
저희 엄마예요.
아, 어머니 아까 뵀어요. 아까 뵀어요.
네, 네.
아, 여러분!
<laughs>
어머니 제가 실물 보고 깜짝 놀랐어요. 나는 언니인 줄 알았어.
네. 아, 진짜
언니, 큰 언니인 줄, 또 있는 줄 알았어.
근데 나이 차이 별로 안 나요.
아이씨.
저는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 마술사예요? 마법사예요? 점쟁이.
<laughs> 도대체 직업이 너무 많으신 거 아니에요? 근데 과학자도 되시잖아요, 어떻게 보면.
마술 마법의 경계선은요, 그걸 보시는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네. 아,
그걸 마술로 보느냐 마법으로 보느냐를 마음속으로 결정하시는 것이죠.
아, 그렇군요.
맞췄나요? 아니 그래서 최근 남자랑 헤어진 지가 언제예요?
3년 전인가요?
연예인한테 대시받은 적이 있다.
없어요.
<laughs> 되게 분명하신 분이네. 아니 뭔가 좀.